아, 요 옆에 재래시장에서 이 옷순을 샀습니다. 이 오천 원인데 굉장히 싸게 샀네요. 요걸 지금부터 다듬겠습니다. 잠깐 기다려주세요. 네. 다듬는 게 이게 옷이 옮기 때문에 고무장갑을 꼈습니다. 누군지 참 잘 다듬습니다. 오천 원어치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 가게 주인이 얘기한 대로 들기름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찍어 먹어도 좋겠습니다. 이 옷을 먹으면은 옷닥도 있잖아요. 이 속이 따뜻해지고서 정력이 좀 생기고 굉장히 뭐야 그 속이 따뜻해져서 너무 좋습니다. 속이 따뜻한 건 다 사실이에요. 뽕잎을 지금 데치고 있는 중입니다. 예. 만져봐 가지고 물렁거렸을 때가 다 삶아진 겁니다.
던져요.
어?
던지라고. 끄지 말고.
됐어?
화상 입는 게 아니라 김으로 옷이 올라. 그래서 못하는 거야.
김으로.
이럴 땐 새소리가 안 울어.
자요.
대청호 수초 재배섬을, 재배섬을 왔습니다. 대청호 내 수초 시설에 수생새우를 재배하여 수중의 질소, 인 등 영양염류를 제거함으로써 수질을 정화하고 각종 수생식물의 서식지를 제공하여 생태계 먹이사슬을 위한 조류 증식 억제 등 자연 친화적 기능을 향상시킴. 그러니까 질소하고 인을 갖다 제거해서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이라든가 화학적 산소 요구량보다 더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수생식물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수생식물입니다. 수생식물인데 상당히 그 넓고 참 이쁘네요.
자연 친화적이고 그 물도 정화시켜주고 개구리 울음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보은군 회남면 남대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시려면은 남대문 교회 남, 교, 남대문 교회에 있습니다. 여기 위치는 남대문 공원입니다. 남대문 공원. 남대문 공원을 산책해 보겠습니다. 또 수도시설이 있고 수돗물이 아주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수돗물이 아주 좋아요. 수돗물도 잘 나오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저는 저기는 청남대를 이제 백오십 미터에 가면 이제 문이나 청남대로 갈 수 있고, 직진하면 대전으로 갑니다. 여기는 남대문 길입니다. 남대문이 왜 남대문으로 됐을까요? 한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남대문 유래는, 여기 마을은 원래 회인군 서면의 지역으로 삼국시대의 백제가 쌓았다는 호, 호점산성의 남문 밖에 있어 남대문이라 불렀는데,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통폐합에 따라 만지동, 거구리와 후곡리 일부를 병합하여 남대문이라고 하고 보은군 회남면에 편입되어 있으며, 천구백팔십 년 대청댐 담수로 저지대의 전답 일부를 물에 잠겼으나 마을은 수몰을 면하여 오늘에 이르렀다. 어. 여기 이 자리는 남대문이 십삼 다시 이 번지이며, 이곳에서 북쪽으로 구백 미터 지점에 남대문이가 위치해 있고, 삼 킬로미터 지점에 만마루가 위치해 있으며, 북서쪽 일 킬로미터 지점에 거구리가 위치해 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남대문이라고 지었군요. 여기가 이제 하천 회인천이라고 하고, 요게 남대문 교입니다. 네, 남대문 다리라는 뜻이죠. 저 남대문 교를 한번 보겠습니다. 남대문 교. 남대문 교의 상태입니다.
저게 아까 그 수초섭 섬입니다. 그 질소하고 인을 갖다가 질소인이 티엔하고 이, 저 인은 티피입니다. 칠 티피. 원래 이제 정부에서 비오디, 씨오디, 에스에스, 티엔, 티피를 제거를 갖다가 다 제거가 돼야지 그 일 급수냐 이 급수냐 다 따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대청호 주변으로 산책 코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개구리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 여긴 수중 생태계입니다. 청남대가 오른쪽으로 이십이 킬로미터를 가야지 됩니다. 여기 구월산 월리산은 이쪽으로 육 킬로미터를 가야 되고, 근데 저기는 참 청남대는 십삼 킬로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는 이십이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십삼 킬로미터로 되어 있어 갖고, 저 국도 표지판인데 국도 표지판이 맞는지 지방도 표지판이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구 킬로미터가 차이가 납니다. 어쨌든 이쪽으로 가야지 청남대가 나온다는 건 확실하고요. 이게 쑥입니다. 이 쑥은 이때 말려놨다가 태우면은 사람 몸에 상당히 좋습니다. 저거는 미류나무입니다. 미류나무. 미류나무가 항상 상-, 높죠? 높은 데 있습니다. 다시 남대문으로 가겠습니다. 회남문으로인데 남대문 쪽으로 갑니다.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데 정이품 소나무가 있습니다. 정이품 소나무 아시죠? 세조대왕 때 세조대왕이 그 종기가 나서 온천차 가다가 지나가다가 쉬니까 소나무가 이렇게 고개를 숙였다 그래갖고 너는 일반 사람보다 낫구나, 그래서 정이품을 하사하겠다 그래갖고 정이품으로 돼 있죠. 이거 회남대교는 저기 여기 삼 점 오 킬로미터로 갑니다.
저기가 아까 말씀드린 수생식물 정화시키는 데입니다. 질소하고 인을 갖다 제거해 가지고 물을, 물을 이 차 처리하는 겁니다. 일 차 처리는 이제 되면 이 차 처리입니다. 그래갖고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을 십으로 십 이하로 줄이는 겁니다. 여기는 휴식 공간인 정자가 있습니다. 여기가 충남 보은군입니다. 아니, 충북 보은군입니다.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두꺼비가 있습니다. 두꺼비가 엄청 커다란 두꺼비가 있네요. 보기 힘든 두꺼비입니다. 움직이지도 않고 있네요. 잠깐 뛰는 모습 좀 볼까요? 그래도 안 움직입니다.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야, 두꺼봐, 두꺼봐, 두꺼봐. 여기는 남대문교 다리 밑에 와 있습니다. 저기 수중 생태계를 위해서 수생식물 자연보호하기 위해서 지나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수중 생태 식물을 관리하시는 분입니다. 저후에도 수중 생태 식물들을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바위가, 바위가 간당간당하죠? 바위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내가 간당간당합니다. 달락말락합니다. 달락말락.
여기가 아주 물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들은 수중 생태 식물을 보존하시는 분들입니다. 배 타고서 이렇게 해갖고 수초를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떠내려갈까 봐도 보호를 하시고 관리하시는 분이시죠. 조곡 일구구 장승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조곡 일구입니다. 자전거 하이킹하고 있네요.